자, 고3 29번. We lack a sufficient vocabulary for making sense of the source of error. 자, 우리는 lack 부족, 부족한, 부족하다, 명사, 동사, 형용사 다 돼. 우리는 부족하대. 뭐가? 충분한 어휘가 부족하대. 뭐에 대한 make sense of. 자, 우리 make sense만 쓰면 말이 되다, 이치에 타당하다라는 뜻인데 make sense of는 understand랑 똑같은 뜻이야. 이해하다라는 뜻이야. 즉 뭐에 대한 이해하기 위한 뭐를 에러의 원천을 이해하기 위한 이해하는 것에 대한 충분한 어휘가 부족하다라는 뜻이야. 자, lack이 명사, 동사, 형용사 다 되는 거 알아둬야 돼. 자, 그리고 sufficient가 충분한이라는 뜻인데 앞에 in만 붙이면 부족한데 또 한 가지는 suf 대신에 여기 de로 바뀌어. deficient 얘도 부족한이라는 뜻이 되니까 나온 김에 같이 알아두고. 자, making sense of 여기는 ing 왜 붙었을까? 전치사 뒤에 항상 명사 따라 된다고 했었었지, 그치? 사실 고3 문제라고 하기보다는 중3 문제라고 해도 괜찮을 거야. 쉽게 나왔어. 자, 에러가 뭐지? 오류라는 뜻이지. 에러가 있는, 오류가 있는, 잘못된, 그릇된 이거의 형용사형은 erroneous, E R R O N E O U S. 얘가 형용사형이니까 같이 알아둬. erroneous 하면 형용사야. 자, 다음 the more scientific knowledge we accumulate, the better we understand that the ignorance over which the knowledge enterprise is built is shockingly deep. 자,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지, 그치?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는 뜻이야. 과학적 지식이, 자, 뭐야? We accumulate. accumulate 하면 축적하다라는 뜻이지, 그치? 자, 우리가 과학적 지식을 더 많이 축적하면 축적할수록, 즉, 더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the better we understand that. 우리가 that절을 더 잘 이해하게 된다는 뜻이야. 얘는 better는 understand 꾸며주는 거니까 당연히 부사, well의 비교급 되겠지. 자, that절을 이해하니까 뒤에 당연히 완전하겠지, 그치? ignorance, 무지 또는 무시라는 뜻이야. 원래 ignore, 무지하다, 무시하다라는 뜻이야. 자, 무지야. 어떤 무지? over which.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뒤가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하겠지, 그치? 접속사 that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그리고 관계 부사. 자, knowledge enterprise. enterprise가 사업 기업이라는 뜻인데 그냥 activity 활동이라는 뜻도 있어. 즉 지식 활동이 is built 만들어진대. 완전한 일형식 문장이지, 그렇지? 지식 활동이 만들어지는 무지가 is shockingly deep. 뭐 충격적으로 깊다는 것을 더 잘 이해하게 된대. 자, 뭔 얘기일까? 우리의 무지가 깊대. 꾸며주는 거 다 날려봐. 그렇지? 뭐야? 우리가 어때? 무지가 깊다는 거, 모른다는 것을 더 많이 알게 된다는 뜻이겠지. 우리 왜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지? 무식한 사람들은 내가 무식한 거 몰라. 내가 더 많이 배울수록 아, 내가 아는 게 별로 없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겠지, 그치? 그 얘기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 여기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라서 뒤에가 완전 불완전, 뒤에 완전하기 때문에 지식 활동이 이루어진다. 완전한 뭐 일형식 문장이라 over which 또는 뭐 where 같은 거 접속사 that 같은 걸로 바꿔 써도 되겠지, 그치? 뒤에 완전한 문장으로. 자, 그래서 무지가 is deep 깊다. 완전한 이형식 문장이라 접속사 that 말고 다른 거 쓰면 안 되겠지. 자, 다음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자, 예시가 나왔다. 잘릴 수도 있고 어떻게 앞부분 어딘가에서 뚫릴 수도 있겠지, 그치? 내가 만약에 선생님이면 여기 뚫을 것 같아. 우리의 무식함이 깊다.
그치? 이 부분. 자, 예를 들어서 it turned out that 그것은 that절을 밝혀냈대. 자, 뭐를? That절을 하니까 뒤에가 완전한 문장 나오겠지. 그치? Psychoanalysis attempt to delimit the source of error by categorizing the kind of mistakes to which humans are subject in light of the therapeutic situation in the talking cure draws on misguided assumption about the normalcy condition for subject. 굉장히 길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전부 다 목적 역할하는 명사절이야. 자, 그런데 psychoanalysis, analysis가 분석이라는 뜻이지, 사이코 심리, 정신이라는 뜻이야. 정신분석학적 시도라는 뜻이야. 뭐 하려는 시도? Delimit, limit가 제한하라는 뜻이지, 그치? De는 분리 이탈이라서 한계, 제한을 없애버리는 것, 즉 뭘까? 한계를 정하다, 범위를 정하다라는 뜻이야. 뭐에? 오류의 원천의 범위를, 한계를 정하려는 정신분석학적 시도는 이란 뜻이 되겠지, 그치? 근데 by 뭐뭐 함으로써라는 뜻이야. 전부 다 날려버려도 돼. 뭐뭐 함으로써 뭐 오류의 원천의 범위를 정하려는 정신분석학적 시도는 draw on. 자, 그 draw가 그리다라는 뜻도 있고 끌다 당기다라는 뜻도 있어. 여기서는 뭘까? 가까워지다, 임박하다라는 뜻이야. 즉 뭘까? 얘는 임박했는데 가까워진데 조금 의역해서 뭐를 기반으로 한다 생각하면 돼, 얘들아. Based on 하면 돼. 이런 정신분석학적 시도는 뭐를 기반으로 해? 잘못 인도된, 즉 오도된 가정을 기반으로 한대. 즉 잘못된 가정을, 추정을 기반으로 한다는 것을 얘가 밝혀냈다는 뜻이겠지. 이해됐니, 여기까지? 자, 그런데 뭐에 대한 가정이야? About the normalcy condition for subject. 대상에 대한 정상 컨디션에, 대상의 정상 컨디션에 대한 잘못된 가정을 기반으로 한다는 걸 얘가 밝혀냈대. 자, 그런데 자, 아까 헷갈렸던 거 다시 한번 보자. 자, by 뭐함으로써 category, category가 뭐지? 분류, 범주라는 뜻이, 그치? Categorize, 분류하다라는 뜻이야. 분류하다, 분류함으로써 뭐를 분류해? 어떤 실수의 종류를 분류함으로써 오류의 원천의 범위를 정하려는 시도야. 그런데 어떤 실수? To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뒤에 완전하겠지, 그치? Humans are subject. 좀 전에 subject 했었었지? Subject는 주제, 과목, 대상이라는 뜻도 있고 누구누구의 지배하에 있는 또는 뭐뭐하기 쉬운이라는 뜻도 있고 종속시키다, 복종시키다라는 동사도 있었었지, 그치? 여기서 형용사로 쓰인 거야. 인간이 뭐뭐하기 쉬운 존재래. In light 뭐뭐의 관점에서 뭐뭐에 비추어서 therapeutic situation in the talking cure. 대화 치료에 있어서 대화 치료에 있는 치료 상황의 관점에서 인간이 굉장히 뭐뭐에 영향을 받기 쉬운 존재라는 실수의 종류를 범주화함으로써 오류의 원천의 범위를 정하려는 정신분석학적 시도는 자, 실험 대상, 그 치료 대상에 대해, 치료 대상의 정상 상태에 대한 잘못된 추정을 기반으로 한다는 것을 그것이 밝혀냈다는 뜻이야. 조금 쉽게 얘기하면 뭔 얘기일까? 날려버려, 전부 다. 뭔 얘기야? 정신분석학적 시도는 뭐뭐에 대한 없애도 돼. 뭐를 기반으로 해? 잘못된 추정을 기반으로 한다는 뜻이야. 우리 정신과 치료를 받는데 어떻게 이 양반이 뭔가 잘못됐든지 뭔가 정신적인 질병이 있다는 추정이 있어야지 이 양반을 추정할 수 있겠지, 그치? 그런데 이 양반이 정신적으로 잘못됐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추정이라는 뜻이야. 이 양반이 사실은 아프지 않대. 그렇지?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 조금 정신분석학이라고 하니까 조금 어려우니까 우리 코로나라고 치자. 너가 열이 나가지고 의사가 코로나 약을 줬어. 코로나 치료제 아니면 뭐 독감 치료제를 줄 거야. 근데 사실은 니들이 코로나가 아니야. 독감이 아니야. 그럼 어떻게 될까? 그 치료법 자체가, 니들 치료하려는 목적 자체가 잘못됐다는 뜻이겠지. 지금 여기서 하는 얘기가 그 얘기야. 즉 뭘까? 정신분석학적 시도가 뭐를 기반으로 해? 잘못된 추정을 기반으로 한다는 걸 알아냈다는 뜻이야. 이해됐니? 자, 그래서 완전한 삼형식 문장이라 that 말고 다른 거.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by 뭐뭐 함으로써 날려버려도 돼. to which도 꾸며주는 거니까 날려줘도 되겠지, 그치? 그래서 주어랑 동사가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선생님이 항상 수일치 문제 나오기 좋다고 했었지, 그치? 자, 여기 attempt 시도, 시도하다 명사 동사 다 돼. 단수기 때문에 draw 쓰라고 해야 돼. 그리고 잘못 인도된, 오도된다고 하지, 그치? 수동이라 ed. 자, normality랑 normalcy랑 똑같은 뜻이야, 얘들아. 정상 뭐 정상 상태 똑같은 얘기니까 동의어 같이 알아두고. 다음 digging deeper into the structure of human mind as well as into the specific embodiment of human knowers equipped with a complex nervous system showed that. 자, 동사 앞에까지 다 주어라고 했었지, 그치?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다 주어야. 자, 여기까지가 보여줬대. 뭐를? that절을 보여줬대. Our mental life is filled with illusion on the level of knowledge acquisition, from sensation to perception, from scientific discourse to the use of technology based on the latest scientific discovery. 굉장히 길다, 그치? 자, 여기 일단 주어부터 해석해보자. 여기까지야. 자, 그런데 digging, 파, dig가 땅 같은 걸 파다라는 뜻이, 그치? 파들어가는 거야. 어디로? Into the structure. 인간 마음, 인간 사고의, 인간 사고 구조 안으로 깊이 파고 들어가는 것이야. 파고 들어가는 것. 근데 B as well as A, 그치? 그럼 얘뿐만 아니라 얘도라고 해야 되겠지. 그럼 어디로? 특정한 화신이야. 인간 knower, 지식인 알고 있는 사람들이 되겠지. 그치? 어떤 지식인? equipped in, equip이 장비하다, 장착하다 또는 채비하다, 준비하다라는 뜻도 있어. 즉 복잡한 신경 시스템을 장착하고 있는 인간 지식인의 화신, 특정한 구체적인 화신 안으로 파고드는 것뿐만 아니라 인간 사고의 구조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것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파고 들어간대. 즉 뭘까? 깊이 연구하는 걸 말하는 거겠지. 그치? 깊이 파고 들어가는 것은 showed 보여줬대. 뭐를? that절을 보여줬대. 자, 인간에 대해 깊이 연구하는 것이 보여줬다는 뜻이야. 뭐를? 우리의 정신적인 삶이 filled with 뭐로 가득 차 있어? 환영으로, 환상으로 가득 차 있대. 자, 여기까지만 해도 돼. On the 이건 뭘까? 부사구니까 없어도 되겠지. 그치? 뭐의 수준에서? 지식 습득의 수준에서 인간의 정신적인 삶이 환영으로 가득 차 있대. 여기서는 from A to B, from A to B. 자, 전부 다 뭐야? 예시 나타주는 거겠지. 그치?
감각에서 지각에 이르기까지 또는 과학적 담화에서 어떻게 지식의 사용에 이르기까지 인간 지식의 획득 수준에서, 지식 획득 수준에서 인간의 정신적 삶이 환영으로 가득 차 있대. 자, 그런데 어떤 지식이야? Based on 뭘 기반으로 하는? 최신 과학적 발견을 기반으로 하는 지식의 사용 에 이르기까지, 뭐에서? 과학적 담론에서 이런 최신 기술에 이르기까지, 인간의 감각에서 지각에 이르기까지 인간 지식 획득의 모든 수준에서 인간의 삶은 뭐로 가득 차 있어? 환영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걸 보여준다. 즉 뭔 얘기일까? 우리가 사람을 더 깊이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깊이 연구해 보면은 깊이 연구하기 뭐를 보여줘? 인간 정신 상태가 환영으로 가득 차 있다. 즉 잘못된 뭔가를 하고 있다는 뜻이겠지, 그렇지? 좀 전에도 뭔 얘기였어? 좀 전에서도 인간들이 뭔가 잘못된 기반을, 잘못된 가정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다는 비슷한 얘기가 계속 반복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일단 어법 한번 살펴보자. 만약에 현재였다면 주어가 여기고 동사가 여기 따로 나와 있지, 그치? 그래서 여기 만약에 현재라면 s 붙여줘야 되겠지. 여기서 뭐 과거 얘기니까 그냥 ed 붙여준 거. 자, 그리고 B as well as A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deeper into, deeper into 병렬 구조로 이어지는 거 주의하고. 자, 우리 정신적 삶은 가득 차 있어. 뭐로? 환영으로. 완전한 삼형식 문장이라 that 말고 다른 거 오면 안 되겠지, 그치? 여기 based on부터 뭐 from부터 이거 전부 다 예시 나타내주는 거니까 무시해도 돼. 그럼 여기까지 얘기는 뭘까? 여기까지 얘기는 뭘까? 앞에서부터 인간이 뭔가 오류에 대한 원천을 찾아내는데 뭐 어휘가 부족하대. 그러면서 우리가 뭔가를 배우면 배울수록 우리가 무식하다는 걸 알게 된다는 뜻이겠지, 그치? 예를 들어서 하는데 얘도 뭐 사실 정확하게 이해하는데 도움은 안 된대. 다시 뭐야? 우리 인간에 대해서 연구해 보니까 어떻게 인간이 어떤 대상이라는 거, 뭔가를 잘못된 추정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는 거, 뭐 어떤 시도가 우리 인간에 대해 알아내는 시도가 잘못된 가정을 추정을 기반으로 하고 있대. 즉 뭔가 잘못 알고 있다는 뜻이겠지. 뒤에 나온 문장에서도 인간에 대해서 깊이 파고 들어간대. 깊이 연구하면 할수록 뭐를 알아냈대? 인간이 뭔가 환상 속에 있다는 거를 알게 된다는 뜻이겠지. 그치? 앞에 문장이나 뒤에 문장이나 굉장히 긴데 두 가지 요약하면 뭐야? 둘 다 뭔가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뜻이야. 자, 그래서 다시 넘어가서 그러나 하면서 yet은 아직이라는 뜻도 있고 그러나라는 뜻도 있지. 그치? 자, 여기서 내용 반전되고 된 거야. 자, 좀 전까지 인간이 뭔가 무식해서 뭔가 잘못 알고 있어. 그러나 once again, 한 번 더, we cannot make sense. 우리는 이해할 수 없대. This picture of ourselves. 우리 자신의 그림을 이해할 수 없대. As 뭐라고 이해하는 거야? Immersed in the area of ignorance and illusion. 뭘까? 무지와 illusion, 환상의 환영의 지역에 담가진 것으로서의 자, 담가진 것으로 우리를 이해할 수 없다는 뜻이야. 즉 뭘까? 우리가 무식하고 환영 속에 있다는 거, 뭔가 잘못 알고 있다는 거 우리 스스로 인지하지 못한다는 뜻이겠지. 자, 좀 전에 뭐라고 했었지? 우리가 과학지식 첫 문장에서 과학 지식을 많이 알면 알수록 우리가 굉장히 굉장한 무지에 깊이 빠져 있다는 걸 알게 된다고 했었지. 선생님 그 얘기하면서 뭐라고 했어?
멍청한 사람은 내가 멍청한 거 모른다고 했지. 내가 공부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내가 모르는 게 많다는 걸 깨닫게 된다고 했었지. 그치? 그것처럼 우리는 여전히 뭘 모르고 있어? 우리가 환영과 무지 속에 있다는 거지. 우리가 멍청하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야. Without 뭐 없이 at the same time 동시에 relying on a huge background of shared objective knowledge that makes our ignorance available to us. 자, 봅시다. 동시에 without relying on 의존하는 것 없이란 뜻이야. 뭐에? 공유되고 objective 객관적인 지식의 배경에 큰 이런 배경에 의존하는 것 없이는 우리가 어떻게 무지와 환영 속에 빠져 있는 걸 인지하지 못한다는 뜻이야. 그럼 뭘까? 큰 공유된 객관적인 지식에 의존하지 않고, 즉 배우지 않으면 우리가 무식한 상태라는 것도 모른다는 얘기겠지. 내용 이해됐니? 자, 그럼 다시 한번 보자. 자, perceive, make sense of. 자, perceive A as B, regard A as B. 뭐지? A를 B라고 인지하다, 인식하다, 여기다라는 뜻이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도 make sense of A as B야. 우리가 무식과 뭐야? 무지와 환영의 지역에 담가진 빠져 있는 채로 우리를 빠져 있는 상태라는 걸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거야. 우리가 빠져 있는 거야. 담가진 거였었지, 그치? 그래서 immerse 아까 물 같은 거 담그는 거라고 했었지, 그치? 자, 그래서 여기 담겨진 거니까 수동의 의미라서 ed 붙여서 형용사 만든 거. 그리고 without이 뭐야? 전치사라서 relying on 이어지는 거겠지, 그치? 즉 지식이 없이는 우리 자신이 무식한 상태인지도 인식하지 못한다는 얘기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공유된 여기도 수동이고, 저 어떤 지식이야? That makes our ignorance available to us. 자, make 만든데 우리의 무지가 이용 가능하게 만든다는 뜻이야. 자, 여기 이용 가능한 또는 유용한이라는 뜻도 있어. 우리의 무지가 우리에게 이용 가능하게 만들어지는 객관적이고 공유된 지식에 의존하지 않고는 우리 자신이 멍청한 상태라는 것도 인지할 수 없다는 뜻이 되겠지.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되겠지. 그치? 목적어가 명사니까 당연히 뭐야? 이용 가능하게, 유용하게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ly 붙이면 안 되겠지. 목적어가 명사니까. 자, subjectivity and objectivity. 자, 주어가 and로 이어졌어. 뭘까? 주관성과 객관성은 interwoven. 자, 원래는 weave, wove, woven이지. 그치? 뜨개질하다, 짜다란 뜻이야. 즉, 서로 복잡하게 얽혀있대. without, 뭐와 얽혀있어? 우리의 fallibility, 우리의 불완전성과 굉장히 밀접하게 얽혀 있다라는 뜻이야. 자, 여기 보면 interwoven이랑 intertwined, twined도 엮다, 얽다라는 뜻이야. intertwined 얘도 밀접하게 연관돼 복잡하게 얽힌 이라는 동의어니까 나온 김에 같이 알아두고. 자, subject 뜻이 굉장히 많으니까 우리 나온 김에 한 번씩 꼭 알아둬야 돼.